자, 4번 원신재 선수는 기재 고정인가요? 자, 4번 원신재 선수, 4번 원신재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하지 못합니다. 자, 4번 원신재 선수는 기재 고정인가요? 자, 4번 원신재 선수, 4번 원신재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하지 못하면서 현재 6명의 선수가 결승선 통과한 특선 제7경주를 함께 하셨습니다. 자, 펜.
심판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 전 제7경주에 대하여 심의한 결과 1번 선수는 실격으로 판정합니다. 1번 선수는 제5주의 1코너 부근에서 선행하던 4번 선수를 추월하면서 그 진로에 들어가 4번 선수의 자전거를 고장나게 하여 사후의 경주에 중대한 지장을 주었기 때문에 1번 정종진 선수는 경주규칙 제73조 2항에 위반되어 실격되었습니다. 이상 심의 결과를 알려드렸습니다. 심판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금 전 제4경주의 사고 상황은 제4주의 3코너 부근에서 1번 선수가 대각선 주행하여 본인 자전거 고장 및 6번 선수의 자전거를 고장나게 하여 사후의 경주에 중대한 지장을 주었기 때문에 1번 정정교 선수는 경주규칙 제74조 2항에 위반되어 실격되었습니다. 이상 사고 상황을 알려드렸습니다.
7명의 선수들 일제히 페달링을 시작하면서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광명 특성급 제5경주, 광명 특성급 제5경주입니다. 4번 배민구 선수, 4번의 배민구 선수가 책임 선두, 뒤쪽 3번의 권혁진 선수와 7번의 최동현 선수, 2번 왕지현 선수 뒤쪽 1번 김한윤 선수와 5번 원신재 선수, 6번 조영환 선수가 뒤쪽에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외선타면 올라오는 1번의 김한윤 선수, 1번의 김한윤 선수 어제 경주 긴거리 승부 펼치면서 2착 입상 기록이 있습니다. 1번의 김한윤 선수가 4번 앞쪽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1번의 김한윤 선수가 이제 선두가 되기 위해 속도를 더 올라갑니다. 하지만 4번의 배민구 선수가 선두 자리 쉽게 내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뒤쪽 물러나는 1번의 김한윤 선수 뒤쪽을 바라봅니다. 4번 뒷자리는 계속해서 3번의 권혁진 선수가 지키고 있고 1번의 김한윤 선수가 3번 뒷자리를 다시 선택합니다.
자, 이번에 2번의 왕지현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과연 4번의 배민구 선수는 2번의 왕지현 선수에게 앞자리를 내줄지. 이번에도 4번의 배민구 선수는 선두자리를 지켜냅니다. 결국 뒤쪽 물러나는 2번의 왕지현 선수. 4번의 배민구 선수가 꿋꿋이 선두자리 지켜내고 있는 가운데 뒤쪽 3번 권혁진 선수 역시 그 뒤쪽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3번 뒤쪽으로는 순위가 계속해서 바뀌고 있습니다. 1번의 김한윤 선수가 다시 6번의 조용한 선수 앞쪽에 위치하면서 다시 3번 뒷자리 7번의 최동현 선수가 올라옵니다. 7번의 최동현 선수 이번 회차에선 조금 부진한 모습 보였습니다. 7착을 두 번 기록했던 7번의 최동현 선수가 바깥쪽에서 이제 다시 올라오면서 3번 뒷자리로 들어갔습니다. 4번, 3번, 7번, 1번, 6번, 5번 그리고 2번의 왕지현 선수의 움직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왕지현 선수가 바깥쪽에서 조금씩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차에서는 입상 기록이 없었던 이번에 왕지현 선수가 대열 앞으로 나오면서 이제 타종이 울면서 빠른 페달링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번에 왕지현 선수 뒤쪽에는 5번의 원신재 선수가 뒤따라갑니다. 마지막 한 바퀴 승부 과연 어떻게 펼쳐질 것인지. 이번에 왕지현 선수가 여전히 앞서고 있는 가운데 뒤쪽 5번과 4번입니다. 2번, 5번, 4번, 2번, 5번, 4번, 4번 배민구 선수 뒤쪽을 살짝 바라보면서 거리를 재고 있습니다. 2번 그리고 바깥쪽 5번과 4번, 2번, 5번, 4번, 2번, 5번, 4번, 5번, 4번. 치열한 접전 경주가 펼쳐졌습니다. 과연 어떻게 순위가 형성이 됐을지 광명 특성급 제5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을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